대변인실보도 논평 586. 경찰 내 내란 반란 가담자들을 징벌하라. 12.3 내란 반란에 적극 가담한 자들의 행태가 계속 폭로되고 있다. 13일 전 행정안전부 장관 이상민이 소방청장 허석곤에게 계엄 선포 이후 한겨레, 경향, MBC, 뉴스 공장 등에 대한 단전, 단수 지시를 내린 사실이 드러났다. 언론사만이 아니라 국회 등 헌법기관에 대한 단전, 단수 지시도 있었을 것으로 보인다. 이는 전 수방사령관 이진우가 10월 여의변전소에 방문한 것을 통해서도 추정된다. 한편 이상민은 대통령 경호처가 관리하는 비화폰을 사용하고 있었다. 비화폰은 도청 감청을 할 수 없는 휴대전화며 역대 행안부 장관 중 비화폰을 사용한 사람은 이상민밖에 없다. 이상민은 계엄 선포 5시간 30분 전 울산에서 급하게 서울로 이동했고 계엄 다음날 밤에는 박성재 법무부 장관, 이완규 법제처장, 김주현 민정수석 등과 삼청동 안가에서 작당 모의를 하기도 했다. 이상민은 윤석열의 사조직 충암파의 핵심으로서 행안부 장관직에 있으면서 불법적으로 경찰국을 신설해 경찰 장악에 열을 올렸으며 작년 8월에는 군부 내 충암보 출신들과 회동하며 12.3 비상계엄을 준비하는 데 적극적으로 가담했다. 경찰은 내란에 적극 가담 세력이다. 경찰청장 조지호의 공소장에 따르면 경찰은 방첩사로부터 경찰 인력 100명과 고송차 20대를 지원, 방첩사 5명, 경찰 5명, 군사경찰 5명 이렇게 한 팀으로 체포조 편성 등의 요청을 받았고 조지호는 국가수사본부와 실무적으로 상의하라고 답변했다. 조지호와 서울청장 김봉식은 12.3 비상계엄 선포 전에 삼청동 안가에 가서 접수할 기관 10여 곳의 리스트를 넘겨받았다. 조지호 측은 접수 대상에 대해 언론사는 MBC 말고 더 있었다. 예민한 내용이 있었는데 밝히기는 어렵다고 말했는데 이상민의 지시에서 등장한 언론사들이 포함됐을 것으로 추정된다. 경찰의 가장 윗선인 2명이 내란 반란수괴 윤석열에게 완전히 복종했는데 그 하부가 복종하지 않았을 리 없다. 12.3 비상계엄 당시 서울경찰청 출입 내역에 따르면 경비부장, 정보부장, 수사부장, 공공안녕차장 등이 계엄 선포 전 서울청에서 퇴근한 이후 복귀했다. 12.3 계엄 당시 계엄군 1,700여 명이 동원됐는데 경찰은 몇 명이 동원됐는가? 최소 4,200여 명이다. 경찰 안에 내란 반란 가담자를 철저히 징벌하라. 내란 반란 외환수괴 윤석열은 2023년 12월부터 비상계엄 준비를 본격화하며 대북 국지전 도발만 한 것이 아니라 파쇼 강풍도 일으켰다.
2024년 8월 19일 을지 프리덤 실드 합동군사연습이 시작된 날 윤석열은 반국가 세력을 운운했고 조지호는 대공수사 조직 강화를 강조했다. 그리고 11일 뒤 서울경찰청 안보수사과는 합법 정당이자 한국에서 가장 진보적인 정당인 민중민주당을 압수수색했고 이를 시작으로 경찰들은 한국진보연대, 촛불행동 등 윤석열 퇴진 집회 주도단체, 자주지보, 사람일보, 서울의 소리 등 진보 언론과 반일 애국단체, 청년학생단체 등 반윤석열 세력을 집중적으로 탄압했다. 윤석열 무리가 밖으로는 외환 유도, 안으로는 파쇼 탄압으로 내란 반란을 준비할 때 군대와 더불어 경찰이 양대축을 형성했다는 것은 무엇을 말해주는가? 경찰 내에서 다른 공안기관, 정보기관은 하부까지 죄다 12.3 내란 반란에 관여했는데 대표적인 공안기관인 안보수사과만 예외일 리 없다. 역사의 주인인 우리 민중은 반드시 내란 반란 무리들을 징벌하고 참민주의 새 세상을 앞당길 것이다. 2025년 1월 18일 경찰청 앞 민중민주당 민중당 대변인실.